여기는 희망대공원입니다. 지난번 꾸꾸젤리와 함께 처음 방문하고 정상에 러닝 코스가 있다는 걸 안 뒤 다시 돌아왔습니다. 꾸꾸젤리와 함께 산책하면서 올라가면서 몸을 풀고 이제 달려봅니다. 원으로 되어 있는데요. 한 바퀴를 돌면 이백 미터에서 이백삼십 미터 사이가 나옵니다. 다섯 바퀴는 돌아야 일 킬로미터가 나오겠네요. 크지 않기 때문에 초심자들이 연습하기에도 좋습니다. 벚꽃이 만발한 봄이 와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동네 주민들의 쉼터로도 많이 이용하는 듯합니다. 희망대공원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만들어진 성남에서 가장 오래된 공원입니다. 분수대와 호수 그리고 도서관이 있고 팔각정 및 휴게소가 있습니다. 과거엔 놀이공원이었다던데요. 회전목마와 작은 놀이기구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팔각정은 희망대라고 불립니다. 여기서는 온 성남시대가 보이는데요. 성남에 사는 분들의 편안한 휴식 공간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벚꽃을 바라보며 달리고 있는데요. 벚꽃의 꽃말은 아름다운 정신입니다. 정신적 사랑, 삶의 아름다움 등을 담고 있으며 영어로는 Cherry Blossom입니다. 그래서 오늘 노래는 레인보우 노트의 Cherry Blossom으로 골랐습니다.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러닝할 때는 욕심부리지 말고 조심스럽게 달려야 합니다. 특히 모두가 한 방향으로 걷거나 달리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킥보드를 타고 반대 방향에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충돌이 벌어져 서로 불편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가벼운 속도로 천천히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무리하지 않고 사람들이 적은 새벽이나 저녁에 와서 원하는 속도를 내면 될 듯 합니다.
많은 걸 바라진 않아. All for you. Oh, oh. 괜찮아 나. My love, my love. All for you.
흩날린 사랑이라 해도 괜찮아. 벚꽃이 필 때쯤 우리를 떠올리면 돼.
날이 풀려서 모두가 평온한 오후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더운 여름이 오기 전에 모두 밖으로 나가서 포근한 봄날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